안녕하세요. 함께 기억하고 널리 알리는 역사관 포모즈 진행자 준영입니다. 저희는 매월 참여하시는 도슨트 선생님들이 달라지는데요. 이번 방송에 참여하시는 도슨트 분들께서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함께 기억하고 널리 알리는 역사관, 국립일제강제동원 역사관의 일기 청년 도슨트를 맡고 있는 노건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예, 반갑습니다. 저는 국립일제강제동원 역사관에서 2018년부터 활동하고 있는 도슨트 김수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러고 보니 이제는 3월인데요. 아직은 찬바람이 불지만 그래도 그 찬바람 속에서 달달한 봄내음이 나기 시작했네요. 그래서 저는 며칠 전에 집안 대청소를 했답니다. 두 분께서는 다가오는 봄을 맞이하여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요즘 사회복지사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아, 네.
며칠 전에는 중간고사와 과제물을 제출하는 등 조금 바쁜 나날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음.
학생들한테 3월은 새 학기를 시작하는 달이잖아요.
아, 네, 그죠.
그래서 저도 이제 방학이 마침 끝나가지고 개강을 맞이해서 학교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곧 있으면 학교를 갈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오늘 방송도 잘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저번 시간에는 3.1절을 맞이하여 그에 관련된 이야기와 관알선 형식의 강제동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방송 이후에 도슨트 해설 활동을 하면서 노무동원 부분이 눈에 띄었어요. 아무래도 방송에서 다루고 나니까 그곳으로 눈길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동원의 유형 4가지와 함께 동원을 할 수 있게 한 국가총동원법, 그리고 그 법을 제정한 원인인 중일전쟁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역사관 해설을 시작할 때 기억의 터널을 지나 들어가면 처음 맞이하는 해설 문구가 일제강제동원이란 제목의 형식인데요. 그 일제강제동원에 대해서 수강생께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일제는 1910년 한일 강제병합을 계기로 조선의 식민지 경영을 위한 조선 총독부를 설치했는데 1931년 만주를 침략하고 조선을 준전시 상태로 만들어 대륙 침략을 위한 병참기지로 삼았지요. 조선인의 민족성을 말살하고 전쟁 수행을 위한 도구로 활용하기 위해 국가총동원법과 관련 법령을 정비하여 자금을 통제하고 인력과 물자를 강제동원했습니다. 일본 국가 권력과 기업은 한반도의 물자와 인력을 의무적인 공출이라는 명목을 씌워 강제로 수탈해간 것을 말합니다.
<clears throat> 네, 네, 맞습니다. 저는 항상 해설할 때 이 부분을 간략히 소개하는데요. 이제 특히 그리고 저 공출이란 용어를 이제 원래 물자에, 물건에 붙이는 이야기인데, 이제 일본인들은 당시 일제는 그 공출을, 조선인들을 강제동원할 때도 공출이라는 용어를 써서 이게 일제가 조선인을 어떻게 바라봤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다라고 이렇게 간략히 설명해드리고 넘어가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 수강생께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일제 강제동원은 국가총동원법 제정 이후 본격적으로 시작된다고 알고 있는데요.
그 법이 제정된 이유가 무엇인가요?
일본은 1931년 만주사변을 시작으로 1937년 중일전쟁에 이르기까지 전운이 감도는 1930년대를 보냈고 전시동원 체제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만주사변은 당시 중국이 군벌로 분열되어 있던 혼란 속에서 만주 지역에서 벌어졌던 전쟁이었지만 중일전쟁은 전선이 광범위하고 1928년 국민정부가 수립된 이후에 벌어졌던 양국 간의 전면전이었기 때문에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전시동원의 소요가 필연적으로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일본은 전시동원의 법리적인 근거를 마련하고자 전시동원에 대한 총체적인 내용을 규정한 법률을 제정하였는데 이것이 바로 1938년 제정된 국가총동원법입니다.
<clears throat> 네, 역시 사학도라 그런지 복잡한 전쟁을 명료하게 설명해 주시는데요. 그럼 제가 간략히 요약하자면 일제가 중일전쟁을 일으켜서 그에 필요한 인적, 물적 자원을 마련하기 위해 식민지였던 한반도의 국가총동원법을 제정했다는 내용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이 방송이 나가는 달은 4월일 건데요. 제가 알아보니까 국가총동원법도 1938년 4월에 제정되었다고 합니다. 우연의 일치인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국가총동원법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항상 우리는 이 법을 일제가 제정해서 한반도의 수탈과 강제동원이 본격화되었다는 정도로만 알고 있지 막상 이 법을 제대로 들여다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 이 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 근데 국가총동원법은 1938년 5월 5일부터 시행된 것 아니었나요?
<clears throat> 아, 네, 맞습니다. 그 시행은 5월 5일부터지만 사람들에게 공포된 거는 4월 1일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그렇고 옛날에도 그랬지만 항상 새로운 법을 도입하기 전에 다른 사람들이 그 법의 내용을 인지하는 계도기간이란 게 있는데 이 법 역시 그런 기간을 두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렇군요. 그럼 제가 국가총동원법의 전반부를 간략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 법은 전문 50조와 부칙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제1조는 국가총동원의 의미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국가총동원은 전시에 국방 목적 달성을 위해 국가의 권력을, 국가의 전력을 가장 잘 발휘하도록 인적, 물적 자원을 통제 운용하는 것이다 라고 명시되어 있네요.
<clears throat> 네, 역시 그 법령의 첫 조항부터 인적 자원과 물적 자원에 대한 통제를 명시하고 있네요. 제가 법령을 봤을 때 눈에 띄었던 건 총동원 물자를 일일이 나열해 놓았던 건데요. 건우쌤께서 몇 가지만 이야기해 주세요.
네, 먼저 총동원 물자를 규정했던 제2조에서는 1호부터 8호까지 군수 물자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다양한 분야의 물자의 동원을 규정했다는 것이 인상 깊었습니다.
음,
또 총동원 업무를 규정한 제3조에서도 역시 다양한 분야의 총동원 업무를 규정했다는 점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7호에서 국가총동원상 필요한 정보 또는 개발 선전에 관한 업무를 규정한 부분을 보면서 일제가 1930년대부터 실시했었던 한국 식민화 정책과 그에 따른 각종 선전 자료들이 떠올랐습니다.
또한 각조의 9호에서 전 각호에 드는 물품을 제외하고 칙령으로 지정한 국가총동원상 물자 또는 업무를 규정한 것에서 필요에 의해서라는 명목으로 전시동원 대상의 예외를 최대한 없애고자 한 의도가 보였던 것도 인상 깊었습니다.
네.
예, 국가총동원법 전반에 걸쳐서 모든 조항이 통제 및 강제성이 있었는데 특히 저는 그 70조와 20조가 인상 깊었답니다.
네.
7조를 보면은 정부는 전시의 국가총동원상 필요한 경우에는 칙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노동쟁의의 예방 또는 해결에 관하여 필요한 명령을 하거나 작업소의 폐쇄, 작업 또는 노무의 중지, 기타 노동쟁의에 관한 행위의 제한 또는 금지를 할 수 있다 라는 것으로 노무자들의 노동쟁의의 예방 및 해결에 관하여 사전에 철저한 통제를 계획하였다는 점이었으며, 20조를 보면 정부는 전시의 국가총동원상 필요한 경우에는 칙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신문지, 기타 출판물의 게재에 대한 제한 또는 금지를 할 수 있다. 정부는 전항의 제한 또는 금지를 위반한 신문지, 기타 출판물에 대하여 국가총동원상 지장이 있는 것의 발매 및 배포를 금지하고 이를 압류할 수 있다. 이 경우에는 또한 원판을 압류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보면 철저한 언론 통제를 시도하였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또 회사 설립 및 처분 등 전시동원 체제하 기업의 운영에 대해 규정한 제11조의 내용과 광업 및 특허 등에서 총동원 업무를 수행하는 기업에 대한 우선권을 제공함을 규정했던 제14조, 국가의 필요에 따라 사업의 통폐합 및 변경 및 통제를 규정한 제17조, 가격, 운송비, 보험료 등 물가 통제를 규정한 제19조 등에서 전시동원 체제 하에서 일제가 정부의 총동원 계획에 따라 계획경제 체제를 실시했다는 점도 확인할 수 있었고, 제32조부터 제49조까지의 내용은 국가총동원법의 각 조를 위반했을 시 받는 처벌의 내용만으로 채워져 있다는 점에서 국가총동원법의 강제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 네. 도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부분에 그 부칙이 있는데요. 그 부칙이 부분에 이제 인상 깊었는데, 저는 강제동원의 본격적인 시작이 국가총동원법인 줄 알고 있었는데 이 법의 부칙을 보면 그 부칙에서 군수공업동원법을 폐지한다고 명시되어 있어서 찾아봤더니 이미 1918년 4월부터 조선총독부에서 시행한 동원법이 있었더라고요.
대신 국가총동원법과의 차이점이라면 군수공업동원법은 군수품 그리고 군수물자에 한정되어 있고 범위가 포괄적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부칙의 마지막 부분에 국가총동원법의 실시 지역이 조선, 그리고 대만 또는 화태라고 명시되어 있는 점 또한 인상 깊었는데요. 화태는 지금 이 러시아 영토가 된 남사할린 지역을 일컫는 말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법을 실제로 들여다보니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준영 선생님께서는 이런 사료들을 어디서 들고 오셨나요?
국가총동원법 같은 경우에는 국사편찬위원회에서, 그리고 군수공업동원법 같은 경우에는 국가법령정보센터에서 발췌한 것입니다.
아, 아무래도 사료를 직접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니까 이해도 훨씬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역시 역사를 공부할 때는 사료를 직접 들여다보는 것만큼 이야기가 풍부해지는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국가총동원법을 이야기하다 보니 강제동원의 유형이 생각나는데요. 강제동원의 유형 4가지에 대해서는 1에서 간략히 설명만 해드려서 이번에는 좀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강제동원의 유형에는 노무동원, 군무원 동원, 군인동원, 성동원 이렇게 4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노무동원부터 두 분께서 번갈아가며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먼저 그 노무동원을 말씀드리면은 노무동원이란 국가 권력이 법령에 근거한 공권력을 동원해 정책적, 계획적, 조직적, 집단적, 폭력적으로 식민지민을 각종 현장에 노무자로 동원한 행위를 말하는데, 동원된 유형은 탄광이나 군수물자 만드는 기업, 농장, 비행장 설치하는 곳 등 다양한 유형으로 동원된 것으로 조선인을 동원하는 과정에서 정상적인 노동계약은 체결할 수가 없었으며 동원하는 자와 동원당하는 자의 관계일 뿐이었으며 조선인은 노동조건이나 근무 환경에 대한 어떠한 정보도 없이 강제로 동원되었답니다.
네.
그런가 하면 강제 동원된 조선인은 노동의 가혹함은 물론 굶주림과 모멸감으로 더욱 고통의 나날을 보내기도 하였답니다.
네.
네, 군무원 동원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군무원은 군대 내에서 업무를 수행하는 민간인 인력을 말합니다. 네, 과거에는 이래서 군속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네, 군무원 동원은 주로 포로감시원, 운전수, 간호원 등으로 동원되었는데 이들 또한 노무동원이나 군인동원과 마찬가지로 열악한 노동 조건 속에서 일해야 했습니다.
또한 포로 감시원으로 동원되신 분들은 태평양 전쟁 중 연합군 포로를 감시하는 역할을 수행해야 했는데, 이들은 강제 동원으로 포로 감시원 임무를 수행한 것임에도 종전 이후 열린 극동 군사재판에 회부되어 형무소에 수감되거나 일부는 사형에 처해지는 아픔을 겪기도 하였습니다.
네.
예, 군인동원이란 1930년대 초반 조선인을 군인으로 동원하는 것에 부정적인 입장을 취했던 일제는 1940년대 들어 전선이 동남아시아와 중서부 태평양 지역으로 확대되고 자국 내 징병에 대한 어려움을 겪게 되자 조선인을 충성스러운 일본군으로 양성하고자 황민화 교육을 강화하고 조선교육령을 개정하여 조선인의 군인 동원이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일정한 나이의 청년 전체를 대상으로 강제 징집하는 징병과 특별지원병 등의 명목으로 징집해 갔는데, 특히 그 특별지원병은 원래의 의미와는 달리 개인의 자유의사에 따른 것이 아니었고 지원은 형식에 불과했으며 실제로는 지역별 할당, 유력자의 선동과 회유, 관공서와 경찰의 협박에 의해 강제로 징집되어 가는 유행이었다 보면 될 것이며, 특히 조선인 최초로 1944년 11월 29일 필리핀 레이테만에서 자살 특공대로 장렬하게 전사하신 인재웅 씨 등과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가슴이 아프답니다.
성동원 또는 여성동원이라고 하는 것은 일제가 조선, 대만 등 피지배 지역의 여성들을 군인들의 성노예로 동원한 것입니다. 일본군 위안부라는 명칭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강제동원의 여러 유형 중에서도 특히 비인도적이고 인권 유린의 정도가 심각했던 데다 동원된 여성들은 성폭력과 그 과정에서 수반된 물리적인 폭력, 그리고 성병의 위협 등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또한 상설 전시실 내 여성동원 소개 부분에 첨부된 지도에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으로 피해자들이 머물렀던 위안소가 위치한 지역들이 실제 연합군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남방 점령지나 중국 본토인 경우가 대부분으로 이들은 이 동원 유형의 잔혹성과 더불어 잦은 교전, 공습에 따른 실질적인 위협에 처해졌던 문제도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역시 현직에 계신 도슨트 선생님들이라 그런지 설명을 해주시는 것이 마치 해설 투어를 해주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요. 그리고 이 네 가지 동원의 이야기가 정말 많은데 그 많음에도 불구하고 요약도 해주시고 또 자세히 짚어주실 건 짚어주시는 등의 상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근데 저 이런저런 이제 내용들을 좀 소개하다 보니까 궁금한 게 한 가지 있는데요. 우리 도슨트들은 전시해설을 하다 보면 유물을 꼭 한 개 정도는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혹시 수강쌤이나 건우쌤도 나만의 원픽 유물이 있을까요? 있다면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보통 그 설명을 할 때 강제동원 피해자 김기상 이야기 편의 그 목포에서 제주도로 동원된 김기상 씨 가족, 지인과 주고받은 엽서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네.
그 이유는 엽서를 보면 엽서마다 사전 검열 도장이 다 찍혀 있어요. 검열을 사전에 받기 때문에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를 쓸 수가 없었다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예를 들면은 엄마 보고 싶어요. 뭐 배가 고파요. 다리가 아파요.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등의 그 내용을 쓸 수가 없고 엄마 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등 형식적으로 쓰는 것에 대하여 얼마나 그 글을 쓰는 김기상 씨 같은 분이 가슴이 아팠을까 하는 생각이 저절로 드는 곳이라서 소개를 꼭 해드리게 됩니다.
네.
네, 저도 그 부분 꼭 소개를 하고 넘어가는 편인데요.
네.
네, 저는 또 이제 군인 동원 부분에서 방위식기 유물을 꼭 설명하고 넘어갑니다. 방위식기는 당시 전시체제 하에서 금속이 귀하다 보니까 사기 재질로 만들어져서 보급되었던 통조림입니다. 덮개의 둥근 부분을 숟가락으로 쳐서 열면 내용물을 이제 섭취할 수 있는 형태였는데, 제가 수습 도슨트 때 사전 교육을 받으면서 이 방위식기에 대한 설명을 들었을 때 정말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그 때문에 이제 관람객분들한테도 이걸 설명을 꼭 드리는데 실제로도 설명드리면 꽤 신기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관람 집중도도 환기시키는 이제 좋은 유물이다라는 생각을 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거는 사실 저번 달에 도슨트 선생님들께도 여쭤봤는데요. 매월 팟캐스트에 참여하시는 선생님들이 달라서 이 질문은 매월 하는 중이고 또 앞으로도 매월 할 것입니다. 같은 유물이라 해도 선생님들마다 원픽으로 선택한 이유가 다르기 때문에 이제 매월 저는 사회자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사회자를 맡는 저로서는 굉장히 흥미롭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질문이 더 있어요. 이것도 매월 하는 질문인데요. 선생님들께서는 전시해설을 하면서 강제동원에 대해 새롭게 알게 된 내용이나 활동 중에 나만의 소소한 이야기, TMI로도 불리는데 이러한 TMI가 있을까요?
활동 중에 TMI라고 한다면은 저는 이제 동남아시아 태평양 지역 설명을 해서 송요헌님의 편지를 소개할 때 제가 중학교 때 배웠던 수난이대라는 소설의 내용을 덧붙여서 설명하곤 합니다. 송요헌님의 편지는 남양군도로 강제 동원되었던 송요헌님이 아버지의 마음을 담아서 고국에 있는 아들에게 안부를 묻는 편지를 전시한 것인데요. 소설 수난이대의 주인공 부자의 아버지 또한 고국의 아들을 두고 남양군도로 강제 동원된 인물이었기 때문에 많이 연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네.
예, 저 같은 경우는 그 해설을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꼭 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것은 바로 관람 대상에 따라 간략하게 그 시를 한 수 읊어드리기도 한답니다. 예를 들면 그 노무동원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일 때는 북해도 고락가 가사 일부를 읊어드리기도 하고, 또한 그 일본군 위안부에 특히 관심이 많은 분들일 때는 무토 아키치의 그 종군 일기 일부분 또는 그 추모공원에 새겨진 12소녀 이야기도 읊어드리고, 그런가 하면 그 돌아가신 후에도 유골조차 아직까지 우리 고국으로 돌아오지 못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
네.
이런 분들을 또 위하여는 이역만리 남의 땅 남의 나라에서 무주 고혼이 된 당신들이여, 당신들의 백골도 영혼도 조국이 있고 주인이 있다. 멀지 않은 장래에 당신들을 데리러 올 그날까지 고이 잠드소서 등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기도 한답니다.
아, 네.
네. 저의 TMI는 좀 굉장히 가벼운데요. 활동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 저번 해설 시간에 가족 네 분께서 해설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모시고 들어갔는데, 이게 제 목소리가 듣는 시청자분들께서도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좀 카랑카랑해요, 사실은. 그래서 해설하면서 전시실에서 개인 관람하고 계시던 분들이 전부 다 저의 해설을 들어주셔가지고 마칠 때 보니까 한 20분 정도 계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저의 해설은 항상 보면 시작할 때는 몇 분 안 모시고 들어가세요. 안 할 때도 있지만. 그래가지고 이제 만약에 한다면 몇 분 안 모시고 들어가는데 끝마칠 때 보면 그 전시실을 다니면서 전시실에서 개인 관람하시고 있던 분들을 다 끌어들여가지고 더 많아진 채로 항상 해설을 끝마치곤 합니다.
저도 한 두 분으로 시작했는데 끝날 때 되니까 한 열 몇 분 정도 계실 때가 있어가지고.
네. 그러니까요.
네.
보면은 항상 몇 분 안 모시고 들어갔는데 나중에 나올 때 보면 우르르 나오세요. 다 같이. 그래가지고 아, 저기 다른 선생님분들도 아, 우르르 몰렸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처음에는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우리 역사관이 보면은 이렇게 좀 굽이치는 곳이 많잖아요. 이제 굽어지는 공간에서는 좀 안전성에 대한 우려도 있고 이래서 사실 좀 우려스러웠는데, 또 이제 한 몇 달 하다 보니까 이제 동선도 좀 짜고 많아지면 많아지는 대로 어떻게 서달라라는 이제 말씀도 드리고 하면서 좀 그렇게 뭐라 해야 될까, 유연해진다라고 해야 될까, 그런 부분을 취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방송은 지난 방송과는 다르게 국가총동원법에 대해 좀 더 깊이 알아보고 또 일제 강제동원의 방식의 변화를 좀 심도 깊게 살피다 보니까 어느덧 마무리 시간이 되었는데요. 건호쌤과 수강생께서는 관람객분들이 우리 역사관을 돌아보고 나서 어떻게 기억했다면 좋겠다고 생각해 보신 적이 혹시 있을까요?
예, 저 같은 경우는 그 관람객 분들께서는 우리 국립일제강제동원 역사관에 또 오고 싶고 더 머물고 싶고 떠나고 싶지 않는 국립일제강제동원 역사관으로 기억해 주시고
네.
네.
일제의 만행을 함께 기억하고 널리 알리는데 계속해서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 바람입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제강점기에 대한 역사는 저희가 대체로 잘 알고 있지만 그 일부인 강제동원의 역사는 조금 흐릿하게 알고 있는 분들도 많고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함께 기억하고 널리 알리는 역사관이라는 저희 국립일제강제동원 역사관의 기치에 맞게 관람객분들께서 전시를 관람하시고 나서 역사관을 널리 알리고 항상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역시 역사관에서 이제 전시해설을 하시니까 좀 더 가까이서 유물도 보고 관람객들과의 소통도 있고 개인적으로 이와 관련해서 공부까지 하셔서 그런지 오늘 제가 드렸던 어떤 질문도 막힘없이 대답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방송 소감이 어땠는지 건우쌤부터 순서대로 들어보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 팟캐스트가 저번에 작년 11월에 한번 이제 참여를 하고 두 번째입니다.
네.
근데 두 번째인데도 생각보다 더 많이 긴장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도 이제 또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좋고 또 수강 선생님이랑 또 많이 이제 해설이 겹친 적이 없어가지고 자주 못 뵀었는데 이렇게 좀 같이 이제 활동도 할 수 있게 돼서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예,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이 팟캐스트를 함께 해보면서 느낀 점이 크게 두 가지가 생각이 납니다.
네.
첫 번째는 저는 지금까지 이 팟캐스트를 하는 것 자체도 무엇인지를 몰랐는데 오늘 이런 또 기회에 이렇게 참여하게 되어서 아, 이렇게 하는 것이 팟캐스트구나. 이게 참 앞으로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많이 참여해보고 싶다 하는 것을 느꼈고요.
네.
또 이제 한 가지는 지금까지 해설을 쭉 해오면서도 국가 총동원법이라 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라 하는 것을 자세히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관람객들께 일본 일제가 국가총동원법을 만들어서 거기에 근거해서 우리 조선인을 강제 동원을 해 갔다 하는 요 정도로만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했는데 이번에 이 팟캐스트에 참여하면서 국가총동원법에 대한 아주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알게 되는 계기가 돼서 앞으로 해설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 네.
예.
감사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항상 매달 이렇게 지금 팟캐스트를 세 번째 하는데 항상 좀 긴장이 되는 이유는 이게 처음 같은 경우에는 처음이라서 공간이 바뀌어서 좀 낯설어서 좀 이제 좀 힘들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이게 아무래도 내용이 내용이고 또 피해자분들께서 아직도 생존해 계시고 또 그러한 내용들을 다루다 보니까 좀 더 조심스러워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무리 많이 준비한다 해도 그런 조심스러워지는 게 부담감으로 작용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또 다음 달에 올 때는 또 다른 주제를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기억하고 널리 알리는 국립일제강제동원 역사관의 도슨트 준영
건후.
김수광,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